아이고, 삼채님네 어서오세요. 오늘의 포인트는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배가 너무 고파요. 햄버거 하나 먹고 가자.
안녕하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세트 하나 주세요.
양파 드세요.
예. 오씨, 이거. 예, 아이고, 악마형님, 예. 감사합니다. 머리털 슬피를 들어와가지고.
네, 국치? 네, 국치 마을.
안녕하세요.
네.
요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시청자분이세요?
예.
혹시 닉네임이?
아, 저는 지금 방송을 유튜브로만 그냥 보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아, 그럼 유튜브 보신 거예요? 아, 아, 예, 예.
최근에 몇 개 올라와 있는 거, 예, 왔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대박 나세요.
아, 예, 좀 올라오는가요?
<laughs> 금방 왔어요.
아, 그래요? 아, 유튜브 또 보시는 분이. 낚시하고. 네, 여기 통영 오늘 국치 마을. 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집어등을 펴고. 일단은. 아, 좀 잡고 왔어요. 아, 어디가, 어디? 아이고, 자. 들립니까? 들려요? 들리나요? 악마형님, 악마형님, 들립니까? 와, 이거 사이즈 뭐고, 이거? 뭐고, 이거? 한치야, 이거? 이거 한치야, 이거? 이거 뭐 이렇게 크노? 이 한치 아닙니까, 이거? 뭐고, 이거? 왜 이렇게 크노? 호래기 맞아요. 제가 맛 좀 볼까요, 기대기? 호래기, 호래기. 호래기 맞다. 호래기 맞다. 네, 지금 귀 조금. 네, 저 앞에 던져야 되는데, 옆에서 이렇게. 옆에서 내 앞으로 이렇게 던지면, 한번 걸어버릴까?
아, 올라오네. 맞나 모르겠다. 너무 바닥을 끌다 보니까는. 올라오네. 자, 히트. 한 마리 더. 바닥권인데. 아, 내 앞을.
구마적 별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거릅시다 키키키키키읒.
자, 한 마리 더 일단 추가했어요. 아, 구마적행님, 예, 또 100개. 뭐고, 이거. 아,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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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최고의 적. 최고의 적. 먹어보진 않았을 거야. 맛없다, 맛없다 하니까는, 맛없어요, 맛없어요. <laughs> 이렇게 전달해 주는 거지. 분명히 먹어보진 않았을 거야. 아, 이번엔 또 뭐고? 아, 드셔보셨어요? 아이고. 올라오네. 찍찍한다. 찍찍. 방금은 바닥에서 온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방금은 또 바닥에서 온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한 마리 더. 오라고도 얘기 안 하더라고. 아, 지금 무조건 신청을 해야 되는가 보네. 자, 왔어. 자, 히트. 예, 빠지 옆에 있는가 보네. 자, 히트, 히트, 히트. 아, 여기는 어딘가요? 유페이님, 예, 어서오세요. 여기 통영 국치마을입니다. 국치마을. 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추가. 아. 자, 사장님 저쪽으로 던지십시오. 와, 빠지 옆이다, 빠지 옆에. 빠지 옆에 잘 나온다. 자, 히트. 한 마리 더. 빠지 옆에 몰려 있는가 보네. 자, 한 마리 더. 자, 추가. 아, 이것도 사이즈 괜찮다. 밥 먹고, 뭐, 얘기도 하고, 배에서 간다며, 왔어. 또 왔어. 살짝 들어보니까 와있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이게, <clears throat> 살짝 들어보니까는 물고 있다. <laughs> 그냥 물고 있다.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선상 강호 다운샷 하고 밥 먹고 차 마신대. 그러니까요, 그게, 제가 만약에 거기 가잖아. 신청을 했잖아요. 제가 거기 만약에 갔다 쳐요. 네, 이번 참가 기념품 무선 마이크라고 하는데 제가 갔다가 쳐. 근데 제가 선상 강어 다운샷을 이제 낚시를 하게 되면은 채비를 이것부터 저것부터 다 사야 되잖아. 그거 빼고는 이제 앞으로도 쓸 일이 없는데, 그거를 굳이 돈 들여가면서 사기가 좀 그렇죠. 자, 또 왔어. 자, 히트. 이거 쌍거리인갑다. 무겁네. 저분들이 이제 저쪽으로 다 던지는가 보네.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다. 아따. 잘 나오네.
7342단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추천 고맙습니다. 예, 저 또 쌍거리 했네요. 쌍거리 했네요. 쓰리쓰리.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자, 히트. 아, 가만히 놔두는데도 오네. 이것도 쌍거리인갑다. 무겁네. 진짜 쌍거리, 쌍거리. 또 쌍거리. 딱 무게가, 딱 쌍거리 무게야. 자, 딱 무게가 쌍거리 무게였어요. 자, 또 쌍거리. 오늘 잘 나오는데. 자, 히트. 히트.
유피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추천 고맙습니다. 자, 한 마리 더 추가. 예. 액션은 크게 안 주고 살살 줘야 되겠다. 자, 히트. 액션을 살짝 살짝 주니까는 바로바로 올라와요. 예, 바로바로 올라탑니다. 자, 마리수 가보자. 마리수 한번 가봅시다. 닿지 않는 곳에서, 자, 히트. 자, 집어등 불빛이 닿지 않는 곳에서 주로 나오나요? 그거는, 이 또 쌍거리인가? 한 마리네. 쌍거리 아니네. 그거는 확실한 답은 없는 것 같아요. 자, 한 마리. 옆으로 조금만 1m, 2m만 떨어져도 호래기는 안 나와. 중층까지 내려요. 집어등 좀 안 보이는 데까지. 자, 히트. 집어등이 살짝 안 보이는 정도까지 내리면은 와요. 예. 자, 히트.
자, 한 마리 더. 맞지? 자, 히트. 자, 히트. 창원? 아, 참. 요 근처면은 출발을 하라 하겠는데, 창원에서 여기 자, 히트. 자, 한번 하고 나서 딱 무게가 걸어가지고. 옆에 잡으셨다. 아유, 축하합니다. 마순하셨네요, 이제. <laughs> 네, 옆에 제 유튜브 시청자분, 시청해주시는 분 옆에 와갖고 이제 드디어 한 마리 잡으셨네. 자, 예, 여기. 한 마리 더 추가, 저도. 동시에. 예. 자, 히트. 쭉쭉 올라온다. 피딩이다, 피딩. 제대로 피딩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자, 한 마리 더. 오늘 제대로 피딩 만난 것 같아요. 예.
구마덕 별표님 별풍선 4개 감사.
잡은 호래기 한번 볼까? 예, 잡은 호래기 보고, 담을까요? 예. 잡은 호래기 한번 보여드릴까? 예. 지퍼백에다가 좀 담아요. 또 점검이야? 4시부터? 또 점검이야, 갑자기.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철수할래?